야, 가위.
아니, 그거 말고 병.
가위.
아니, 페트병, 페트병.
삼촌 무서우신 것 같아요, 지금.
천천히 해야 돼. 얘네들이 놀래고 확 도망가. 아, 이걸로 해야 돼.
얼마나 커요? 삼촌, 겁먹지 마세요. 지금 무서워하시는 것 같은데?
야, 이거 엄청 작은 거잖아.
작네.
아, 움직이지도 않잖아. 무슨 큰 건 줄 알았어. 애긴데? 오, 진짜 빠르긴 하다. 아니, 쬐깐한 게 흥분하니까 빠르기는 한데, 처음에는.
아, 빨리 가.
와메, 반이 잘려도 살아있네. 이거 뭐 이래, 이거. 오메메. 아, 반으로 잘렸는데. 아니, 각자 놀아. 안 죽어. 아, 머리를, 아니, 머리가 없는 부분도 막 다니는데? 와, 이거 뭐 신기하다, 이거. 와, 이거 진짜 지네는. 뭐, 이게 머리가 없는 부분도 막 지가 알아서 살아서 움직이네?
구독과 좋아요 부탁한다.